네, 고맙습니다. 잘 읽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나를 누구라고 부른다고요? 예수님이 우리를? 네, 벗이라고. 벗은 뭐죠? 친구, 그죠? 친구. 예수님이 우리를 친구라고 부르겠다고 했어요. 제가 아는 목사님이 한 분 계신데, 그분은 일찍 암투병을 하다가 세상을 떠났어요. 먼저 한 4년 전에, 5년 전에 떠났는데, 청년들한테 기도를 안내하러 갔다가 청년들이 기도하는 걸 너무 힘들어하니까 하느님하고 내가 어떻게 관계를 맺어야 되나 하는 걸 힘들어서 그 목사님이 청년들한테 그렇게 얘기했대요. 예수님이 우리를 친구라고 했으니까 예수님 이렇게 기도하지 말고 예수야 이렇게 하고 한번 이야기해봐라. 친구한테 말하는 것처럼 기도를 해봐라. 그랬더니 청년들이 조금 더 쉽게 예수님하고 이야기할 수 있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예수님이 우리를 친구라고, 친구는 가깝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친구 생각하면 어떤 친구들이 지금 떠올라요? 친구 그러면 떠오르는 사람들 있죠? 정민이하고 시온이는 굉장히 친한 것 같아요. 그래요? 친구 맞아요? 아, 친구 맞아요? 네. 아마 정민이, 시온이 말고도 여기 같이 앉아있는 우리 다 주, 지인이 다 이렇게 친구들 떠오르는 사람이 있죠. 나한테 친구 그러면 어떤 사람이 친구인가? 그 친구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내가 아주 소중하게 생각하는 친구를 한번 떠올리면 어떤 사람이 떠오를까요? 우리 어르신분들도 다, 우리들이 다 친구 많잖아요. 그죠? 근데 아, 나한테 정말 친구, 어떤 때는 사람들이 가끔 아, 전화 한 통 걸 친구가 없네? 어떤 분들이 그렇게 말하세요. 정말 이때 내 마음을 나눠볼 친구 하나가 없네. 이런 가끔 그런 때 있죠. 근데 아, 그런 친구가 하나 있으면 정말 행복할 거예요. 그리스도교는 영혼의 친구가 없는 사람은 머리가 없는 몸과 같다, 이런 말을 해요. 그 켈틱 그리스도인들은 우리의 영혼은 뇌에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영혼의 친구가 없는 사람은 영혼이 없는 사람과 같다. 그래서 누구든지 다 누구에게나 영혼의 친구가 필요하다고 그러는데, 친구가 우리한테 소중한 이유, 윤재한테 한번 질문을 해야 될까? 윤재? <laughs> 친구, 친한 친구 떠올리는 사람 있어요? 친한 친구, 소중한 친구 나한테. 그 친구가 소중한 이유는 뭐야? 그 친구가 왜 나한테 소중해? 예? 자주 보고. 자주 봐도 미운 친구도 있잖아요. 네. 자주 보면 좋은 친구는 왜 나한테? 예? 말이 잘 통해. 그렇죠. 또. 예? 그 정도야. 네, 말이 잘 통해. 말이 잘 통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말이 잘 통하는 것도 친구로서 굉장히 중요해. 근데 우리 호건이는 친한 친구 생각이 나요? 생각이 안 나. 아, 대답하기 싫다는 거예요, 저거는. <laughs> 네. 오, 정민이. 예? 친한 친구가 시온이가 떠올라. 시온이가 왜 친한 친구?
죽이 착착 맞고요. <laughs> 죽이 착착 맞고요.
뭐라고? 착착 맞아.
둘 다 좋아하는 게 하나씩 똑같고요.
또.
심지어 서로 둘 다 유행을 따라가는 성격인데다가 똑같은 자동차 회사를 좋아해요.
똑같은 자전거. 통하는 게 많아서 그렇구나. 그래요. 맞아요. 일단은 친구가 잘 통해야 돼. 통해야 되는데, 그 잘 통한다고 하는 건 그 친구가 나한테 어떤 잘 통할 때 어때? 마음이. 이 친구랑 내가 말이 잘 통하고 나를 잘 이해해주고 그런 마음이 어때? 좋죠. 마음이. 그죠? 네. 아마 저는 개인적으로 친한 친구 여러 사람이 있는데 저한테 제일 기억에 나는 친구 중에 하나는 제가 아주 어릴 때 갑자기 아버님 사업이 다 망해가지고 도시락을 싸가지고 아침도 먹을 수가 없고 도시락을 싸가지고 학교를 갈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아침도 굶고 점심도 굶고 학교에서 공부를 하려니까 너무 힘이 들어서 어떤 때는 이렇게 걸어서 학교까지 가야 되는데 다리가 막 후들후들거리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점심때가 되면 너무 배가 고팠는데 어떤 한 친구가 자기 도시락을 반을 딱 나눠서 1년 동안 나랑 같이 매번 이렇게 나를 식당에 데려가서 라면을 시키고 자기 도시락을 나랑 반씩 나눠 먹어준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도 근데 세상을 떠났어. 내가 친한 친구들은 왜 그 세상을 빨리 떠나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저는 아주 친한 친구를 생각하면 그 친구가 생각이 나. 자기 도시락을 이렇게 반을 나눠서 나한테 나누어진 친구. 그러니까 누구한테 아마 잘 통한다고 하는 거는 아마 내가 기분이 안 좋아도 내 친구를 생각해서 내가 조금 기분 안 좋은 것을 표현하지 않고 잘 그 친구랑 이렇게 조응해 주니까 우리가 마음이 통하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좋은 친구, 누군가에게 좋은 친구가 된다고 하는 것은 늘 어떤 자기를 조금 더 양보하는 것, 자기를 조금 이렇게 희생하는 것, 이런 게 수반돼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게 같이, 그렇죠? 내 멋대로 하면서 좋은 친구를 다 만나려고 그러면 좋은 친구 사귀기가 힘들죠. 그런 사람 어떻게 돼? 학교에서 내 멋대로 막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다른 사람 무시하고 그러면 어떻게 돼? 어떻게 되죠? 왕따가 되는, 왕따. <laughs> 그죠? 왕따가 될 수 있어요. 제가 예수님은 우리 친구가 되기 위해서 하늘에 계실 수 있었지만 자기 걸 다 비우고 이 세상에 와서 우리랑 똑같은 애기로 왔어요. 애기. 어린 아기로 와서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셨고 우리들의 아픈 점들을 또 어리석은 점들을 치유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십자가에 달려서 자기 목숨을 우리에게 내놓고 우리의 친구가 됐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거 보면 무슨 생각이 나요? 이렇게 그림을 보면, 사진을 보면 무슨 생각? 우리 시원.
친구 우정?
왜 친구의 우정이 생각날까?
무거운 거 반씩 들고 가니까.
같이 되니까. 뭔가 힘든 것을 누가 옆에서 같이 들어. 친한 친구는 쟤 힘든 거다. 조금 더 고생 좀 해봐. 이렇게 하면 좋은 친구가 될 수 없잖아요. 그죠? 옆에 누가 힘든 걸 들고 걸어갈 때 그 힘든 것을 같이 들어주면 예수님도 우리의 짐을 같이 나눠주기 위해서 세상에 사람으로 오셨어요. 그죠? 그게 예수님이 우리가 친구가 된 방법. 이거는 무슨 생각? 이건 무슨 사진일까요? 보이세요? 어른들은? 이거는 한 사람은 암이 걸려서 암 투병을 했어요. 그래서 암이 걸려서 이제 암이 걸리면 어떤 때는 치료가 안 되기도 해. 이렇게. 그러니까 의사가 해줄 수 있는 것도 아무것도 없고, 친구가 내가 저 친구를 만나서 위로해주고 싶은데 의사도 해줄 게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저 친구를 어떻게 위로하지? 이렇게 생각하다가 암이 걸린 친구는 여러분 암이 걸려서 암투병을 하면 머리를 다 이렇게 머리카락이 빠져. 머리카락이 빠지니까 내가 그 친구를 만나러 갈 때 이 친구가 자기 머리를 다 밀고 갔어. 가서 무슨 말을 해주는 것보다 이렇게 나도 너의 아픔을 함께 나누고 싶어 하는 것을 그냥 말이 아니고 이렇게 머리를 다 가서 그 친구 이렇게 머리를 맞대고 위로해주는, 이게 머리를 자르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그죠? 이렇게 스님도 아닌데 머리를 다 자르고 친구한테 가서 자기를 다 나누는, 이게 친구가 되는 일이죠.
내가 사진을 못 찾아가지고 이건 드라마 사진 같은데 제가 본 드라마는 <laughs> 아니에요. 막 비에 많은 사람이 비를 맞고 있는데 나한테 우산을 하나밖에 없어. 그러면 우산을 다 씌워줄 수 없잖아요. 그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우산을 버리고 그 친구들하고 같이 우산을 버리고 같이 비를 맞는 거예요. 그러면 친구가 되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누군가의 친구가 된다고 하는 것은, 조금 좋은 친구가 되는 것은 자기를 좀 내려놓고 양보하고 희생하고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왜 예수님이 왜 이렇게 했을까? 이렇게 예수님은 세상을 하느님 나라로 만들고 싶었어요. 하느님 나라는 모든 사람들이 다 친구가 되는 나라예요. 근데 그것은 힘으로 할 수가 없어. 여러분들을 어떤 사람은 내가 대통령이 되고 싶어. 나는 국회의원이 되고 싶어. 나는 정말로 힘 있는 사람이 돼서 사람들을 다 그냥 이렇게 하나로 만들겠어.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거는 힘으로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힘으로 할 수가 없어요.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게 해야 되는데 예수님이 생각할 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제일 좋은 길은 친구가 되는 것, 그리고 사랑하는 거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 그렇게 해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가 되는 나라를 만들고 싶어. 왜냐하면 하느님 나라는 그런, 이 지상에서도 그런 나라를 만들고 싶어요. 실은 오늘은 저희가 이제 가정주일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어린이를 설교를 하지만 또 이 어린이들과 청소년들을 낳고 기르신 부모님들도 함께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가끔 제가 얘기하다 보면 저희 사목단에서도 그렇고 우리 교우님들하고 얘기할 때도 실은 제일 편한 사람이 가족이잖아요. 저도 생각하면 제가 다른 사람한테 하는 것만큼 우리 어머니한테 하면 굉장히 <laughs> 효자가 될 텐데 제가 제일 짜증을 내는 사람이 우리 어머니예요. <laughs> 이제 그만하세요. <laughs> 이렇게 제가 교우님들한테 그런 말 못하는데 <laughs> 그러니까 실은 제일 가까운 사람들이 가족인데 너무 가까워서 너무 편하게 돼, 그죠? 근데 저는 이제 친구는 그렇진 않잖아요. 친구는 편하긴 하지만 우리가 그렇게 막 대하진 않아요. 그죠? 그렇게 되면 친구 관계가 깨지니까. 그래서 저는 가족들도 친구가 될 수 없을까? 이게 너무 편하다는 건 내 마음대로 상대를 어떻게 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는 거잖아요. 그냥 그 사람을 있는 그대로 이렇게 존중해 주는 거. 존중해 주고, 하지만 사랑을 접는 건 아니야. 사람이 서로의 어떤 여백이나 공간을 이렇게 자유를 존중하면서도 사랑을 하는 방식이 저는 친구의 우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어디에 뭐 이런 구절이 있더라고요. 세상에서 가장 편한 상대는 누구일까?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대개 친구들을 떠올린다. 친구는 상대의 처지를 이해하려고 하지 자신의 주장을 굳이 강요하지 않기 때문이다. 또한 진정한 친구는 어떠한 고민을 털어놔도 흉을 보지 않는다. 그래서 친구가 있는 자리는 편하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그 서로의 친구가 되고 엄마 아빠하고도 친구가 되고 또 부모님들은 자녀하고도 친구가 될 수 있으면 우리가 행복한 가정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은 우리들의 가정의 소중함 또 사랑의 소중함 하는 걸 생각하면서도 그 사랑이 친구의 우정 같은 빛깔의 사랑이 될 수 있으면 우리 가정이 하느님 나라로 이루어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합시다.